천구백구십 년 일월 칠일. 평범한 가정에 태어났더라면 인간이 추구하는 행복이란 결국 평범함 속에 있다고 느껴진다. 비범한 부모님을 모셨던 것부터가 험난한 내 인생길을 예고해 주었던 것이다. 마음의 평화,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보배로 여기는 것이며 가장 누리고 싶은 것이다. 그러나 이것은 좋은 게 좋다 하고 얼렁뚱땅한다고 해서 얻어지는 것은 아니다. 올바르게 나가려는 길에는 마음의 평화를 깰 수밖에 없는 경우가 왕왕 생기기도 한다. 그러나 그렇게 해야만 소신을 지켜 이를 이룰 수 있고 양심이 상처받지 않는다. 그리고 때가 지나면 진정한 평화도 누릴 수 있을 것이다. 마음의 평화. 올해는, 아니 구십 년대는 이것이 항상 내 곁에 있어 주기를.